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SK바이오팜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어저께부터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보일 듯 하더만 지금 보니까 그냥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강력한 상승 소스를 좀 이제 그리고 있는 그런 시점이 되고 있는데, 지금 이제 매출 부분은 연속 흑자가 지금 이제 발생이 되고 있다 라는 측면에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마련이 됐다 정도로 이제 보면 될 것 같고요. 전기대기 증감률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이제 135% 정도라는 거는 상당한 상승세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, 그냥 좀 어찌됐건 간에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마련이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상황을 이어나가고 이렇게 하든지 간에 결국은 이제 75,500원, 이제 87,000원 선 사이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이 좀 이제 마련이 되고, 또 어떠한 방면으로 좀 이어지는지 이런 부분들도 다 이제 생각을 하면서 좀 이제 결론을 지어야 되고, 사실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상승을 하면은 정말 좋죠. 근데 저는 이 친구가 지금 당장 대세 상승을 한다라고까지 생각을 하는 거는 아직 조금 이른 감이 없잖아 있다. 물론 이제 되면 좋지만, 근데 10만원 선이 이렇게 빨리 오게 될지는 몰랐어요. 한 2, 3년 내에, 6개월 내로 10만원 선 한번 간다, 이렇게는 얘기는 드렸고, 그 다음에 이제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한 2, 30년 바라보고 한 60만원 간다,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몰랐네. 일단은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, 이쯤에서 한번 이제 정리를 하고 가격이 다시 아래로 내려올 때 다시 이제 재진입을 하는 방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스위칭 전략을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이제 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